매일 읽는 긍정의 한 줄. 나는 말이 가진 굉장한 힘을 알고 있다. 사람은 무릇 말한 대로 행동하게 되고 행동한 대로 성취하게 된다. 결국 사람을 성취로 이끄는 것은 말의 힘이다. 아프리카에는 나무를 특이하게 없애는 부족이 있다고 합니다. 여러 나무들 중에서 필요 없는 나무가 있을 때 그 부족 사람들은 그 나무 아래 모여서 이렇게 고함을 친다고 합니다. 너는 아무런 가치가 없어. 빨리 죽어버려. 신기하게도 이렇게 고함을 들은 나무는 얼마 못 가서 시들시들 죽어버린다고 합니다. 말은 힘이 센 천하장사입니다. 말 한마디가 천냥빚을 갚는다 라는 속담도 있지요. 어느 학자가 계산해 보니 그때 천냥은 지금 돈으로 1억 원이 넘는다고 합니다. 그 정도로 말이 가진 힘은 엄청납니다. 사람은 말을 하고 나면 자신의 뇌에 프로그램이 작동합니다. 그래서 그 행동이 자신이 말한 대로 움직이게 됩니다. 그리고 그 행동들이 모여 그 사람의 인생을 만들지요. 부정적인 말을 하는 사람은 결국 부정적인 인생이 만들어지고, 긍정적인 말을 하는 사람은 결국 긍정적인 인생이 만들어지는 법이랍니다.